지상전환합시오. 따봉 친구들 안녕! 왕군이요! 콜로니 서바이벌의 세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가 조금 조금씩 더 발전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마을이 꽤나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그런 거로 오늘은 여러분들과 드디어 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구를 보면요, 지금 화약 연구랑 화승총 연구만 하면은 끝이에요. 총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화약 연구를 하려면은 초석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어, 이게 뭘까요 도대체? 나도 잘 모르겠어. 이거를 찾는 것이 오늘의 첫 번째 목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초석을 찾기 전에 마을이 어떻게 발전되는지 좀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싶어요. 네, 여전히 <laughs> 개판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하나 발견한 게 있는데 침대를 이렇게 공중부양도 시킬 수가 있더라고요. 하여튼 뭐 이렇게 지금 사람들이 꽤 많이 늘어났고, 그리고 논밭도 많이 늘어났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짜잔! 콜로니 서바이벌식 비닐하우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 지금 땅이 많이 모자라가지고 그냥 여기 밑에를 파가지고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는데, 나름 생산량이 많이 늘어나가지고 지금 빵도 많이 지금 모아놨고, 밀도 하루 수확하는 것마다 그냥 바로바로 밀가루로 만들어서 빵을 만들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상당히 지금 식량 상태는 매우 좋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 군사력은 제가 조금 바꿨어요. 여기 원래 위에 다 석궁이었는데 괜히 석궁을 더 많이 넣으면은 너무 뭔가 오버하는 느낌이 들어서, 왜냐면 일반 좀비들을 그냥 일반 활로도 한 방에 죽일 수 있는데 석궁으로 죽이면은 뭔가 석궁 그 화살 아깝고 그래가지고 석궁병을 네 명으로 줄이고 궁병을 좀 많이 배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좀 마을이 많이 발전이 되었어요. 일단 인구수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 자, 그래서 초석을 찾을 광산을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광산에 들어가면 지난번에 이어서 우리가 금을 캐고 있었죠. 그리고 어, 지난화 마지막에 우리가 이 엄청난 광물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죠? 여러분께 어, 궁금증을 자아냈던 이 광물! 도대체 이 광물은 정체가 무엇일까요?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퀴즈가 나와 있으니까 한번 맞춰보시길 바랍니다. 정답은 제가 마지막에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쨌거나 초석을 찾는 여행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옆을 좀 뚫어서 더 내려가 보도록 합시다. 자, 횃불 횃불 놓고, 어? 뭐야? 이거, 이거 초석 아니야? 바로 나왔는데? 뭐야? <laughs> 뭐야? 아, 이러면 오늘 영상 좀 짧겠는데? 아, 이상한데? <laughs> 그럼 공중 침대를 놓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잠깐 보여드릴 수밖에 없겠네요. 아!
아, 떨어졌어. 아, 여기 높은 데구나. 아이고, 여기 위험하네. 아, 자, 이런 식으로 한 칸에다가 딱 놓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다가 침대를 <laughs> 공중부양을 시킬 수가 있다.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요, 이렇게 공중부양시킨 침대에다가, 이 공중부양시킨 침대 밑에다가 침대를 놓으면은 위에 있는 침대가 사라져요. 잘 봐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돼 있는데, 땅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다 공중부양 한 조, 아, 공중부양 침대를 놓잖아요. 그러면은 침대가 사라집니다. 와우! 깜짝! 아니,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야밤에. 바로 자네요. 일어나 임마. 네 침대는 여기에 있다. 올라가서 자라. <laughs> 다시 돌아와서 우리 어 입구를 보면은 와, 레드 좀비들이 엄청나게 지금 통과를 하고 있는데, 야, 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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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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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쏴, 쏴, 그렇지. 와우. 이제 석궁병들 사이사이에 이제 총병 같은 걸 좀 넣어놔야겠어요. 그죠? 그리고 이 안에다가 궁병을 좀 더 많이 배치를 해야 되겠다. 여튼 이렇게 나날이 가면 갈수록 좀비들이 강력, 강력해지고 있기 때문에 다행히 뭐 새로운 좀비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예, 레드 좀비가 끝이긴 한데요. 그래도 이 강력한 좀비들을 없애기 위해서는 뭔가를 해야 됩니다. 바로 총을 만드는 것이죠. 자, 초석 지금 캐고 있는지 한번 보러 갈까요? 초석. 어, 맞네요. 초석이네 이거. 좋아, 그럼 이제부터 화약 연구를 시작을 하면 되겠군요. 화약 연구, 연구 시행. 좋아서. 자, 여기 과학자들이 이제 슬슬 연구를 시작을 할 건데 초석이 아직까지 어, 전달이 안 됐어요. 초석. 자, 이제 초석이 슬슬 배달 올 때가 됐는데 초석 언제 오니? 초석아. 배달이 안 오네? 왜 안 오지? 우리 배달의 민족인데 왜 초석 배달이 안 오죠? 어, 왔다 왔다 왔다. 초석 초석 초석. 오케이, 좋았어. 자, 초석이 배달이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슬슬 화약 연구를 할 수가 있겠군요. 그러면은 자, 연구소를 좀 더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연구소 좀 설치해서 과학자를 더 많이 배치를 하도록, 하도록 하죠. 그러면은 더 어, 쉽게 쉽게 연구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좋았어. 과학자를 더 뽑아. 좋았어. 야, 연구 엄청 빨리 된다. 와, 벌써 일곱 개나 됐어. 야, 오늘 진짜 오늘 영상 빨리 끝나겠는데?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화약 연구할 때 초석이 들어간다는 거는 화약을 만들 때도 초석이 필요하다는 거잖아. 그러면은 우리가 초석을 좀 더 발견할 필요가 있겠네요. 좀 더 많이 캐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좀 더 찾는다. 자, 초석 찾으러 간다. 어딨냐? 여긴가? 자, 레드 존 조심하면서 광산 또 캐러 갑니다. 와! <laughs> 뭐야? 뭐 개꿀잼 몰카인가? 뭐야, 오늘 누구 생일이야? 자, 그럼 초석을 준비해놨어. 그러면은 이제 그 총을 만드는 그 작업대를 하나 또 제가 배치를 해야 되겠죠? 자, 총 만드는 작업대 만들고 있나? 여기서 만드는 건가? 총기 만드는 작업대. 오케이, 총기 작업대. 이걸 다섯 개를 만들고 이걸 최우선으로 만들어라. 오케이? You got it. 코팅된 널빤지. 오케이!
자, 화약 연구 일단 완료된 것 같고요. 코팅된 널빤지, 동판, 강철, 강철 부품을 쓸 수 있어야 되는데, 강철 부품? 강철이 지금 생산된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강철. 자, 밑에서는 강철을 만들고 있겠죠? 자, 강철도 최대한 좀 많이 많이 만들어주세요. 아, 석탄이 모자라는구나 지금. 그지? 석탄이 모자라네요. 석탄을 더 찾아야겠네. 야, 오늘 할 거 많구나. 그래서 오늘 좀 어, 이것저것 할 게 많구나. 오케이. 자, 석탄 찾으러 갑시다. 석탄은 이쪽에 있었죠? 예, 금광 쪽에 있었습니다. 옆을 좀 뚫어보도록 하죠. 어, 금 나온다. 금. 금 나온다는 건 이 근처에 또 석탄이 있다는 거겠죠? 금 더 나온다. 오케이, 석탄 나왔다. 오케이. 석탄이 많이 모자라네. 우리가 의외로 이게 석탄이 굉장히 귀중한 자원이었군요. 당황스럽네. 아, 맞다. 연구, 연구, 연구해야지. 맞아. 우리 화약 연구 끝냈으니까 이제 화승총 연구해야 되겠죠? 화약 주머니랑 납탄. 이렇게 지금 연구를, 연구에 필요한 아이템들인데, 화약 주머니랑 납탄을 어디서 얻는 거지? 자, 납탄 찾으러 갑시다. 일단 납탄부터 만드는 곳이 어딘지. 총기 작업대인가? 총기 작업대를 한번 만들어볼까? 총기 작업대. 여기다 놓읍시다. 아, 맞네요. 여기서 납탄이랑 화약 다 만드는구나. 숯이랑 초석이 필요하네. 와. 총기 제작 목표량. 여기 총기 제작대에서 납탄이랑 화약 만드는 걸 알았으니까 화약 주머니는 이 친구들이 만드는 거겠죠? 오케이. 천주머니로 만드는 거겠네요. 화약 주머니를 생산량을 확 늘려버리도록 합시다. 오케이. 자, 이렇게 늘려주고, 자, 우리는 지금부터 완전 이제 총 만드는 거에 집중을 할 겁니다. 납탄, 화약. 그럼 우리는 이제 그 화약 만드는데 필요한 또 강철 같은 것도 만들려면 또 석탄말이 필요하고 하니까 그 광석들을 조금, 어, 석탄 원석 맞네? 야, 그러면은 이 석탄 원석을 석탄으로 만들어낼 사람들이 부족한 건가? 그러네. 아, 땔감 만드는 사람도 부족하구나. 그럼 이런 쪽에 그 생산량을 좀 늘려야겠네요. 음, 오케이. 모탕이랑. 자, 오케이. 석탄이 슬슬 만들어지고 있고요. 재고가 쌓이고 있고, 이제 우리 대장장이들이 빨리 <laughs> 강철을 만들어줘야 돼. 강철 부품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강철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나요? 강철 부품 만들어지고 있네요. 좋아요. 연구가 슬슬 되고 있는 건가 그러면? 어, 연구 되고 있다. 오케이, 좋았어. 화승총 연구 되고 있어요. 화약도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 납탄도 만들어지고 있고. 아, 열한 번, 열두 번, 절반 왔어, 절반 왔어. 오케이, 좋아. 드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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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빨리 된다, 엄청 빨리 된다. 좋았어. 와, 여기 연구자들 역시 과학은 국력이야. 오케이, 된다, 된다, 된다. 오케이, 됐어요. 화승총 연구 완료. 좋았어. 자, 이제 총을 만들면 됩니다. 어디서? 총기 작업대에서 말이죠. 자, 이제부터는 다 중요도 내리고, 오, 재료도 많이 드네. 어, 화승총을 빨리 만들어 봅시다. 자, 빨리 만들어, 빨리 만들어, 화승총. 화승총 빨리 만들어. 그렇지, 좋았어. 자, 그리고 우리 이제 화승총을 좀 배치를 해주도록 합시다. 여기 두 놈 빼고, 여기다가 경비병, 화승총병. 오, 황금색이야. 좋아요. 자, 그럼 이제 슬슬 출근할 때가 됐죠? 화승총병? 야, 나도 화승총 하나만 쏴보자. 화승 납탄이랑 화약주머니 쏘면 되는 거겠지? 화승총? 오케이. 오! 와! 엄청 멀리서 쐈어. 대박! 와, 근데 재장전 엄청 걸리네. 와우! 대박! 나도 한번 쏴보자. 오케이. 자, 좀 강한 녀석. 자, 레드 좀비 어딨냐? 레드 좀비, 레드 좀비, 오케이. 발사! 우와! My God! 대박! 근데 재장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네요. 이거 좀 아쉽긴 한데 강력합니다. 강력해. 와, 소리 보소? 야, 쏘는 게 굉장히 복잡하고 또 재료 만드는 것도 굉장히 복잡하지만 한 방 한 방 데미지가 그냥 뭐 소리도 엄청나고 소리 때문에 좀비가 더 많이 올지도 모르겠지만 <laughs> 그럴 수 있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지금 당장은 총알이 없기 때문에 더 많이 일단 군사력을 더 늘려야겠어요. 이거 안 되겠는데? 더 늘려야겠다. 더 늘려라. 쏴! 쏴! 왜 안 쏴? 얘들아! 야, 더, 벌써 통과하잖아, 얘들아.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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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하나, 하나 넘어갔다, 하나 넘어갔다, 하나 넘어갔다. 자식! 어, 한 방에 안 죽어. 빠스! 빠세! 오! 오! 어, 잠깐만. 와, 잠깐만! 나! 오지마! 오지 마라! 와, 엄청 오잖아. 와, 이거 안 되겠는데? 야, 내가 계속 지켜야겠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야야야! 안 된다! 우리 애들은 안 된다! 아, 진짜, 씨. 아, 아, 힘들게 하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화승총을 개발을 했습니다만, 여전히 좀비들은 강력해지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는 이제 임시기지로는 더 이상 못 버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슬슬 밖으로 나가서 새로운 진짜 성 딱 쌓아가지고 제대로 방어할 수 있을 만한 곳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슬슬 무리예요. 이렇게 임시로 이렇게 배치해서는 더 이상은 살아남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에는 우리 조사병단을 파견해서 더 좋은 땅을 한번 찾아봐야겠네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퀴즈를 냈었죠. 아까 저 광석, 많은 분들이 궁금하셨던 이 광석의 정체, 이 광석의 정체는 바로 바로 방연석이었습니다. 방연석 납, 방연석 은. 진짜 어렵죠. 아무튼 수능 보러 가시는 우리 따봉 친구들 뭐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있을 거예요. 그동안 진짜 고생 많으셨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고 오시고요. 안 보는 친구들도 우리 보는 따봉 친구들을 위해서 응원의 한마디 팡팡팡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라고요. 아직 구독 버튼과 알람 버튼 안 누른 자가 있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버튼 팡팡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그럼 과연 다음번에 새로운 컨텐츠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지. 친구들 안녕!